자, 팔공산 올라가는 길입니다. 88803. 팔공산은 정상역 높이가 820m입니다. 여기 이렇게 평균 속도는 이 정도고 최고 속도는 3.8m per sec. 지주대는 7개입니다. 자, 자, 검사는 이렇게 한답니다.
너튜브 사람들 안 궁금해할 것 같은데.
딱. 아, 이거 과정을 보여줘. 너튜브가 이게 과정이 중요하거든. 자, 인원은 몇 명 타는지 보겠습니다. 2명씩 타는 것 같습니다. 케이블카 이렇게 쌍쌍 돌아가고 있습니다. 쌩쌩쌩쌩.
세트 타요, 세트.
센소리 버블 버블. 자, 지금 출발하고 있습니다. 출발하고 있습니다. 자, 어우, 케이블카 멋져. 센소리 버블 버블. 자, 구매 후는 교환 및 환불 불가합니다. 자, 문은 딱 하면 자동으로 쫙 닫히는 것 같습니다.
왜 여기서 일하려고 찍어?
나 여기서 일할 거야. 다음부터 나 만나려면 팔공산으로 와. 자동으로 이렇게 딱 닫힙니다. 부토에서 만든 것 같습니다. 자, 오면 이렇게 탑승을 하는 겁니다. 자연스럽게. 자, 탑승을 했습니다. 이렇게. 자, 이렇게.
먹어야지.
자,
아, 거꾸로.
이렇게 갑니다.
아니 왜 나 항상 좁은데 이렇게 나는 좁게 안 문제라고 여기 타지.
자, 이렇게 한 다음에 문이 자동으로 쫙 닫힙니다.
거꾸로 좀 멀미나는데.
나랑 바꿀 걸 그랬나?
그게요.
안 돼, 벌써 게임 끝났어. 여기서 바꿔, 여기서. 위로 올라가가지고.
아니 여기서 끝이야.
게임 끝났어.
셋이 타기에는 좁을까봐 그랬지.
자, 지금 팔공산을 지금 가고 있습니다. 문이 닫혔습니다. 긴장되는 순간, 어떻게 될 것인가? 아, 저쪽은 들어오고 있습니다.
그냥 1도 없는데.
아싸. 아우.
아이고 좋네.
아우, 여기를 걸어 올라고 걸어 가려고 생각해봐.
걸어 내려온다고 하더니 뭐 말을 또 섞어?
여긴 난리 나는겨.
티켓 하는데?
난리 나는겨. 나 새벽에 여기 올라갔다 내려왔잖아.
우와, 대박이다.
한 시간밖에 안 저기 하는데.
깨졌냐?
술 먹고 여기 올라갔다 내려왔어.
이거는 별로 안 예뻐.
진짜.
남해 케이블카 타잖아. 정말 예뻐.
다음에 남해 가자.
가다가 멈춰봐 이거.
와, 이거 떨어지면 사망이네.
대박이요.
남해 5월달에 가고 싶지.
저기가 끝이야?
진짜 볼품 없다.
어, 그래, 저기가 끝이야.
씨.
뭐 꼴랑?
그러니까 내가 너무 비싸다는 거지.
아우, 너무, 너무 비싸다 이거.
근데 잠깐만, 저기 끝인데 한 시간이나 걸려 내려오는데?
응, 13,000 너무 비싸. 아이, 그럼.
꼴랑?
이게 끝이야. 그래.
여기 밑에 이게 걸어가면 되겠네.
나 어제 끌어 내려온다. 어제 나 쓰레빠 신고 왔네 지금. 지금 보니까 쓰레빠.
와, 나 무서워. 씨. 와, 엄마야.
<laughs>
와.
무섭기는 하나도 안 무섭구만 지금 이 언니는
아, 씨.
아니 고소공포증 있으면 못하겠다 이거.
지금.
오.
절대 못하겠다 고소공포증.
정민아, 무서워?
무서워?
어.
하나도 안 무섭구만 지금.
야, 스키 타러 가면 이렇게 타야 돼.
케이블카 중에서
스키는 이거 없어. 앞에 이런 거.
이거 없지.
여기가 제일 볼 거 없어.
응?
나무가?
제일 볼 거 없네.
전경이고. 다른 데는 다 멋있어. 목포.
팔공산이 이게 뭐요.
여수 가면은 여기 저기요.
나무가 벌거숭이라 가지고
밑에 바다 보이라고 바닥 저기 돼 있어.
오.
여수도 좋고 남해도 길고 좋아.
응.
볼 거 많아.
여기는 진짜 뭐 없네.
스키 타면 재밌는데.
음.
근데 지난번에 스키 그 사고 난 거 보니까 대박이더만.
응, 응.
어? 케이블 같은 막 근데 막 사람들 그냥 막 그냥 내리더만 그냥.
떨어져 갖고.
아, 비행기보다는 안 무섭지. 추락해도 살아, 이거는.
비행기는 추락하면 다 죽는겨.
이건 진짜 이건 뒤질 것 같은데? 이것도
야,
여기도 죽어
죽을 것 같은데?
안 죽어.
추락하면. 큰일 나는겨.
좀 다치겠지.
어떡하려고 그래.
죽지는 않아.
좀 다치는 수준이 아닐 것 같은데.
어?
심각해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괜찮아.
산이라 이게 동그랗잖아. 떨어지면 굴러간다고.
살아.
우리 내리지 말고 그냥 이대로 타고 내려가자. 볼 것도 하나도 없네 그냥.
뭔 소리야. 가빠이는 가야 될 거 아니야.
여기 정상 여기 타고 그냥 내리지 말고 그대로 이렇게 내려오면 돼.
뭔 소리야. 가빠이 보러 가야지. 가빠이가 위에 정상에 있는 거 아니야?
게임 끝이야 게임 끝.
어, 여기 좀 더 정상 돌아다녀야지.
그러니까 좀 보여야지.
아니야, 우리 둘이는 그냥 이거 타고 그대로 내려갈 거야.
둘이? 그래, 그럼.
어.
13,000원이나 냈는데 그거를 그냥 그대로 내려가.
우리 셋은 보고 갈게.
아니야, 우리는 이거 케이블카 타고 내려올 때까지 계속 빙빙빙빙 돌 거야 그냥.
와, 레알 진짜, 와, 너무.
그래도 13,000원인가?
어, 우린 계속 빙빙빙빙 돌 거야.
두 바퀴 타고 싶다고 하지 마. 내비둬.
우리 세 바퀴 탄다고 할 거야 그냥 둘이.
삐삐 응, 응, 그래.
이거 재밌다고.
어, <laughs> 그래.
아이 신나 하면서 세 바퀴 탈 거야.
<laughs> 진짜 너무 진상이다.
응.
<laughs>
그것도 괜찮다, 그지?
정민아, 우리는 내리지 말고 세 바퀴 타자.
아, 저 안 탈래요.
아, 고소공포증을 이거 극복해야 돼.
어.
이거 자꾸 타면, 이거 두 번 타면 다 그게 극복되는 거야.
아, 됐어요. 아, 네.
무서워? 하나도 안 무섭구만.
정민아, 너 케이블카 타봤잖아, 그지?
자 이제 또 두두두두 한다. 두두두두.
아니요, 저 안 타봐.
없어요.
한 번도 안 타봤어?
네.
이거 처음이야 지금?
와, 정민이는 좋지.
대박.
한 번씩 타봐야지.
아니네. 이거 생각보다 겁나 길구나.
아, 그건 너무 긴데?
이거 아, 생각보다 길어, 생각보다.
이게 뭐가 길어? 짧지. 제일 짧어.
정민이는 지금 인생에서 제일 긴 시간이요 지금.
남해는 조금 무서워. 그 바다 위에 막 지나다니니까.
아,
천천히.
바람 불면 진짜
응.
아,
기똥차겠네.
다음엔 남해로 가자.
근데 엄청 좋아. 남해 좋아.
남해 운전 누가 하는데요?
봄에는 남해가 진짜 좋은 것 같아, 나는.
남해, 그러니까 나도 여기 너무 지금 산이 벌거숭이라 볼 게 너무 없다.
유채꽃에 뭐 보리암에 너무 예쁜 데가 많아. 다랑이 마을에 독일 마을에 남해는 볼 거 많아.
대구가 이제 슬슬 대구 시내가 보이네. 날씨가 뿌여서 그렇지.
두 바퀴 타고 와.
우리 세 바퀴 타고 와.
우리 그러고서 내려가고 우리 안 타고 있으면 와.
그 진짜 레알 진상이라 그런다니까요.
아, 한 바퀴만 더 태워주세요. 한 바퀴만.
그래.
짱이지.
케이블카비만 10만 원 나와 이제. 조실장 안마에서 뭔 돈 다 나가 그냥 어떡하려고 그래.
아니 현찰을 안 가지고 다니는데 현찰이 어디 있었어?
아, 내가 얘기했잖아.
어,
카드깡 한다고.
카드깡이 뭐야? 그래?
카드깡. 회사에서 필요한 거 물건 산 다음에.
어. 나는 장난인 줄 알고 10만 원 나한테 막 붙이라 했는데 안 붙였는데 진짜 줬구나. 잘했네.
이따 그걸로 커피나 사. 원래 꽁돈은 또 이제 커피 뭐 이런 거 써야 돼.
아니 커피 사지 마.
알죠? 가는 길 커피나 사.
상국이는 어제 로또 샀는데 어떻게 세상에 그 많은 번호 중에 꼴랑 두 개밖에 못 맞추냐. 내 창피해가지고 진짜.
뭐 내가 그걸 한다? 근데 어제 번호가 너무
수덕한 분이 있는데
아니 정민이한테 해.
이상했어.
정민이가 수덕이 좋아.
정민이한테 하라고 했어야지 왜 네가 뽑냐.
정민이가 수덕이 좋아.
어?
정민이가 수덕이 얼마나 좋은 사람인데.
저 꿈꿀 때만 사요.
정민아, 너도 사갖고 번호 하나로 한번 밀어봐.
네?
너도 될 거는 같아, 나중에라도.
정민이는 수덕이 좋아가지고 돼.
많이는 하지 말고 정민아 한 달에 1만 원만 해. 네 월급의 0.1%? 그지? 많이는 하지 말고 그거만 한번 밀어봐.
와,
이거 빡세네.
와, 씨.
정민아 손 한번 좀 봐봐.
맞아, 이게 풍경을 봐야지. 오비 보이는 거야.
정민이는 지금 자기 인생에서 제일 긴 시간이에요, 이 시간이 지금.